어? 디망시? 디망시는 일요일? 그럼 난 디망시지 뭐.
Dimanche.
그랑비아 샴푸. 손상된 모발을 매끄럽고 윤기 있게 그랑비아 샴푸.
계란 마사지 따라한 것 같죠?
그랑비아 샴푸 린스.
저 롯데가 어딨죠?
바로 위에요. 롯데가 어딨죠?
바로 옆에요.
지하철역 바로 옆에, 지하철역 바로 위에 롯데백화점. 쇼핑은 교통이 편리해야 합니다.
Washington New Highway. Got signals coming from all over the world.
Is it true that
자신을 사랑하는 여자.
하나의 자연입니다. 이것이 고품격 자연주의 가구.
자연의 향기를 느껴보세요.
임페리얼 구스 레이디 가구.
내가 꿈 꾸는 세상.
예술의 가을. 그것은 그리움. 대신에 정신주정.
예.
거침없는 발길.
세안 옷 제가 무척 많이 당기거든요. 근데 도브 써보니까 당김도 없어요. 그리고 아주 매끄럽고요. 순한 비누 여러 가지 많이 써봤거든요. 근데 도브가 가장 순한 것 같아요.
도브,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습니다.
요리 잘한다고 부러워해요. Convection 때문이죠.
쏙쏙 노릇노릇. 린나이 convection 오븐.
미국 아직 없어요. 여자들 푹 빠질 거예요. 진짜로?
린나이.
내가 지배하는 세상, 난 본능 세대 새 땅. 제로. 설탕을 뺐다. 가벼워진 느낌. 이제 난 자유로워진다. 무설탕 초콜릿.
제로.
멀티미디어 제.